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수시 시청 5분 거리에 있는 도심 속 3층 근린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여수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 중 한 곳으로 생활 인프라 및 도로 여건이 좋은 곳입니다. 이 물건은 현재 근린 생활시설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다가구 주택으로 1, 2, 3층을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2023 타경 1132 근린주택이며 토지는 75평, 건물 면적은 153평입니다. 감정가는 4억 9,100만원, 최저가 70% 3억 4,400만원, 입찰기일은 24년 1월 8일에 잡혀 있습니다. 매각 물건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면적 75.32평, 건물 1층이 43평, 2층이 36평, 3층이 31평, 단층에 변소 및 창고가 1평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은 1991년 2월 5일로 되어 있으며 공부상으로 점포 주택으로 되어 있는데